재벌들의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하는 재벌나우. 오늘의 소식은 SK그룹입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 관장의 이혼소송 파기환송심이 9일 서울고등법원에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대법원이 항소심에서 인정된 역대 최대 규모인 1조 3,808억 원의 재산분할 판결을 파기환송한 지 약 석 달 만입니다. 서울고법 가사1부는 이날 오후 첫 변론기일을 열고 대법원 판결 취지에 따라 재산분할 비율을 다시 따질 예정입니다. 핵심 쟁점은 최 회장이 보유한 SK 지분이 분할 대상에 포함되는지와 노 관장의 기여도를 어느 수준까지 인정할 수 있는지입니다. 앞서 1심은 SK 주식을 최 회장의 특유재산으로 보고 위자료 1억 원과 재산분할 665억 원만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2심은 노 관장이 SK그룹 성장에 실질적으로 기여했다고 판단해 위자료 20억 원과 재산분할 1조 3,808억 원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2심 판단의 근거가 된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300억 원 비자금은 뇌물로 조성된 불법 자금으로 재산 분할에서 노 관장의 기여로 참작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다만 위자료 20억 원은 확정했습니다. 이번 파기환송심에서는 비자금 부분을 제외한 상태에서 재산 기여도가 다시 산정될 전망입니다. 이 과정에서 비자금의 실체와 유입 경로를 둘러싼 논란이 재점화되며 국고 환수 문제로까지 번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